아스카, 리브 모건, 그 다음에 로블록스님의 알렉사와 눈콩님의 차이나가 대결합니다. 자, 사이버 선데이에서 등장신은 빼고 바로 진행할게요. 아스카가 목적이었나 봅니다. <laughs> 이거 어디로 가나요, 이 경기. 또, 또, 자, 이렇게 되면 아스카락이죠. 아스카락. <laughs> 왜 일어나요? <laughs> 알렉사 블리스 왜 일어나요? 차이나가 놀래서 나오죠. 어. 자, 이렇게 되면은 차이나가 들어가면 바로 덮습니다. One, two, three. <laughs> 경기가 생각보다 안 끝나지만 이거 나오면은 모르죠. 아스카락입니다. 아스카락, 아스카락 들어가죠. 바로. 이거 나오면 경기 몰라요. 이거 나오면 경기가 대부분 끝납니다. 굉장히 강력한 submission. 자, 베키 린치, 베키 린치, 베키 린치 뭐하나요? 도와주지 않습니다. 강하게 키우고 있어요. 비앙카 벨레어를. 강하게 키우고 있어요. 자, 끝났죠? 아스카. <laughs> 제가, 제가 그랬죠. <laughs> 지금 자, 두 팀의, 두 팀 이후에 <laughs> 저 겜노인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결승전 등장신 필요 없고 시간 많이 썼으니까 바로 가자고요. 오우야 아스카님하고 아스카와 리오님의 리브 모건, 그 다음에 용현님의 맨디 로즈와 권민영님의 나이아 잭스가 결승에서 붙었습니다. 자, 크게. 자, 여기 구멍은 리브 모건이죠. 오, 반겨. 좋아요. 오, 진짜요? 야, 피더블, 오. 어, 마쇼님, 어, 오, 새로 오신 분이군요. 아유, 감사합니다. 맥주 트럭, 아, 잠깐, 잠깐, 여기 성인들이 많이 섞여 있구만. <laughs> 어, 우리 진짜 되면은, 어, 피더블유에스 같이 한번 저희가 나눔 티켓으로 해서 피더블유에스를 같이 한번 보러 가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그죠? 오, 한상동님 아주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그리고 마쇼님 감사합니다. 제가 좀 더 신경 쓰고 분발하겠습니다. 아, shotgun dropkick 실패. 그러니까 맥주 트럭은 안 되고 우유 트럭 찬성. 음. 민잔치님은 월드, 월드 스트롱 기스, 기스트 슬랩 아니면은 제가 볼 때는 choke slam 좋은 것 같습니다. 아, 메이슨, 죄송합니다. 메이슨님. <laughs> 나도 모르게 마션이래. 미쳤나봐. <laughs> 메이슨님. 어쨌든 메이슨님 감사합니다. 이따가 나눔 남아있으니까 나눔 놓치지 말고 꼭 참여해 주시기 바랄게요. 밖에서 경기가 치열하게 진행되고 있는 가운데 안에서는 두 구멍이 만났습니다. 맨디 로즈와 리브 모건. 리브 모건은 오늘따라 보차가 더욱 빛나고 있습니다. <laughs> 핫도그 트럭, 푸드 트럭입니까? <laughs> 우리.
꼭 할아버지 위해서 맥주를 따서 마셔야겠나요? 저는 롤아웃으로 밖으로 나갈 겁니다. 그러면. 어, 티제이피. 티제이피 선수 기술을 쓰신다고요? 월드컵님 혹시 피더블유에스 현역 선수? 티제이피, 오, 어, 엄청 현란한 선수잖아요. 크루즈웨이트급에서 나와서 조금 인성 문제가 좀 있었지만 어쨌든 오, 어쨌든 도망가는 구멍과 구멍 사이에서 도망가는 리브 모건. 하지만은 아스카도 데미지를 나이아 잭스와 싸우면서 많이 입었어요. 자, 맨디 로즈가 자, 엔젤버스터. 세 살? 뿌잉! 세 살일 리가 없어. 세 살이 스완턴 밤을 쓸 리가 없어. <laughs> 휘잉님. <laughs> 여기 왜 이렇게 프로레슬러들이 많아? <laughs> 여기는, 여기는 지더블유입니다. 겜노인 레슬링 엔터테인먼트. <laughs> 어, 진짜요? 와. 아니, 진짜 그냥 피더블유에스에 데뷔하셔도 되는 거 아니에요? 쓰리폴드 저를 재워주시는 거군요, 메이데이님. 샤프스터, 샤프스터도 유연해야 돼요. <laughs> 이, 아니, 그 쓰는 사람이 유연한 게 아니라 이 걸리는 사람이 유연해야 된다니까. <laughs> 아스카가 들어가고 구멍이 다시 나옵니다. 맨디 로즈는 리브 모건을 보고 들어갈 생각 안 하고 드롭킥. <laughs> 구멍과 구멍이 만났습니다. 자, 여성부 매체에서 머리끄댕이 잡는 일이 허다하죠. 드디어 나이아 잭스가. <laughs> 민잔치님이 공격 안 해도 저를 공격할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어. <laughs> 베개랑 레슬링. 예전에 저도 그런 거 많이 했어요. 특히 큰, 오! 리브 모건! 저 예상치 못한 큰 공격. 하지만 나이아 잭스가 번쩍 일어나죠. 음. 카멜 클렌치가 쓰기가 제일 쉽죠. 카멜 클렌치. 어. 오, 그렇군요. 저 그 예전에 큰 곰인형 있잖아요. 사람만한 곰인, 곰인형. 그거 가지고 또 많이 했고, 조금 그 예전에 운동 같은 거 좀 할 때 그 모래로 사람 인형처럼, 오, 엘보 드랍. 구멍이 웬일인가요? 구, 지금 리브 모건이 double stomping. 오, 저걸 어디서 배웠나요? 쿠데그라를. 하지만 반격하는 나이아 잭스. 오, 취미반. 야, 취미반에서 다 같이 만나가지고 서로, 서로 기술 하나씩 걸까요? <laughs> 어, 아, 그, 볼풀장, 와, 슈팅스타 프레스래. <laughs> 볼풀장에서 슈팅스타 프레스를. 아니, 지금, 자, 오늘 저희, 저희 나중에, 오, 잠깐만, 리브 모건, 리브 모건, 투, 오! 쓰리! 갑자기 구멍에 대방비가? 지금 맨디 로즈는 바로 또다시 아웃 stun이죠. 자, 리브 모건이 나이아 잭스를 예상치도 못한, 와, 지금 굉장한 장면이었어요. 자, 이거 이렇게 되면 또, 오, 권민영님의 나이아 잭스가 이럴 리가 없는데 지금 오히려 맨디 로즈보다 더 위기에 많이 빠집니다. 걸리죠. Elbow. Elbow drop. 자, 나이아 잭스 지금 위기예요. 아스카는 무조건, 그렇죠. Hip toss 간 다음에 피니시 갑니다. 피니시. 피니시 갑니다. 아스카락에, 오, 자, 뭡니까? 나와야죠. 원, 투, 끌어냈죠. 자, 이거 바로 그런 거 지금 신경 쓸 상황이 아니에요. 맨디 로즈는 큰일 났어요. 어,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되면은 지금 아스카락입니다. 아스카락입니다. 말씀드렸죠. 이건, 이거 터지면 무조건 어떻게 된다고요? 어, 끝난다. 하지만 다행히, 어, 보차놨어요. 보차놨어요. 큰일 났어요. 나이아 잭스 피니시 게이지가 있지만 아스카, 아스카, 아스카는 게이지가 없어요. 지금 아스카는 큰 기술 하나 걸어야 돼요. 들어서 snap suplex 끌어냅니다. 야, 근데 와, 사백오십 도를 <laughs> 약간 여기에 혹시 <laughs> 여기 지금 진짜 프로레, 현장 프로레슬러 손 들어요. <laughs> 다시 아스카락 준비됩니다. 여기 이렇게 되면은, 오, 이거 권민영님 아스카락, 아스카락 들어갑니다. 오, 지금 맨디로즈, 맨디로즈 밖에서 지금 사경을 헤매고 있어요. 오, 자, 끝났죠? 아스카락이면 끝났죠? 끝났죠? 탭합니다. 오, 이렇게 되면 오우야님의 흥하고 리오님의 리브몽건이 최종 겜노인, 겜노인 팀과 싸우게 됩니다. 우와. 네. 원, 투, 아, 자, 나오미. 역시 나오미가 구멍이죠. 자, 할 줄 아는 게 그로우밖에 없어요. 자, 이러, 이러면 또 터집니다. 또 아스카락이에요. 또 아스카락이에요. 자, 갑니다. 갑니다. 아스카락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경기 끝난 것 같습니다. <laughs> 타이틀까지 빼앗는 <laughs> 오우야님의 아스카. 네. 로런 가시죠. 경기 끝났습니다. 또 아스카가 아스카락으로 모든 경기를 싹쓸이 해버리면서 리브 모건을 타이틀로 올려버리네요. <laughs> 오, 패드 깔끔하죠? 한정판 패드. 자, 이렇게 해서 리오님하고 오우야님이 <laughs> 타이틀로 획득합니다. <laughs> 야, 나중에 방어전 해요. <laughs> 아스카가 진짜 넘사벽이에요. 아스카한테 걸리면 죽습니다, 무조건. 야. 자, 이제 그러면은 헬인어셀 매치로 갈게요. 멋진 매치였습니다. 짜잔. 야, 요거, 요거 제가 나중에 방송 끝나고 나면 요, 요 사진 딱 걸어가지고 하겠습니다. 리오베 매치는 리오님이 일단 방어전부터 하고요.